아, 능선 이쪽으로 올라갈걸.
네.
저, 아, 옆에 있잖아. 우성아, 애니 쪽. 그, 백이십 쪽. 하나 뛰고 있었어.
백이십?
응, 그쪽에. 어, 그쪽에. 저기 보이잖아.
그쪽 봐, 일단.
보이잖아. 그 나무 앞에.
거기?
그 뒤쪽 나무. 어, 그쪽에 하나 있어.
이거 체크.
어.
하면, 어, 기절이구나.
더 오른쪽 봐, 더 오른쪽.
원 좋다.
이거 오른쪽 클리어 시켜야 돼.
음. 어쨌다. 공포게임 시작이다.
저 잡아야 돼, 저거. 쟤 기절이야.
아, 이쪽에 있어 지금.
아, 이제 절로 돌아왔다, 쟤네. 쟤 닦았다.
제가,
나이스!
어, 뭐야?
오, 뭐야?
지지.
나이스!
<laughs> 뭐, 이제이.